가져보자. 예를 들어보자. 어떤 심리학 얘기하는 거네. 그죠? 근데 뭐 이것도 심리학도 중요할 것 같지는 않아. 그지? 뒤에 거 잘 봐야겠죠, 얘는. 효과. Word processing depth? Depth? 그럼 뭐야 이거? 단어를 처리하는 데에 있어서의 깊이? 알겠죠, 그죠? 단어 처리 깊이입니다. 요 말을 좀 잘 기억해야겠죠? 상상해보자. 내가 present, 나타낸다. 리스트를 준다. 60개의 단어. 어차피 지금 단어 얘기하고 있었잖아요. 세 그룹의 학생들한테. 내가 물어본다. 요청하다네. 첫 번째 그룹 보고 결정해 보라고. 머릿속에서 word processing depth는 사라지면 안 됩니다. 자, 뭘 결정해라? 단어의 그 문자가 그냥 단어가 인지 아닌지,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. 알겠죠? 오케이. 이거는 깊이가 있어 보여요? 없어 보여요? 깊이가 대문자 소문자는 깊이가 좀 없어 보이죠? 그죠? 두 번째 그룹. 그럼 여기 다 생략된 거겠는데? 뭐인지 아닌지가 돼야겠네. 단어가 라임을 하는지, 체어라는 단어랑 운율이 좀 맞는지. 알겠죠? 그죠? 운율 알아두세요. 이건 깊이가 있는 건가? 약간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세 번째 그룹에는 뭐인지 아닌지, 그 단어가 동물 이름인지 아닌지, 야, 이런 거는 좀 깊이가 좀 있어 보이죠? 그지? 오케이. 일단 학생들이 아, finished, 다시 말하면 이제 질문을 했고 답변을 다 한 거겠죠. 60개 단어를 다 본 거겠죠. 완성, 끝마침을 당했을 때, 즉 끝마쳐졌을 때 내가 줬다 학생들에게 메모리 테스트, 이 60개를 다 어떻게 암기해? 근데 단어를 처리하는 깊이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. 그지? 자, 어떤 멤버, 어떤 그룹이 기억했을 것 같냐? 단어를 잘. 기억이라는 것이 인 것으로 판명된다. 이다. 훨씬 좋았다. 세 번째 그룹이라니까. 알겠죠? 그죠? 오케이. 그러니까 단어를 잘 기억하는 데는 이런 깊이가 필요하다는 거야. 깊이가. 얘네들이 뭐냐? 처리한 단어를. 그치? 깊이 있게 처리한 거죠. 그럼 이거 다 안 읽어도 되겠는데. 여기까지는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은데. 그지? 여기 안 읽어왔겠죠? 우리가 발견했다라고 할게, 그냥. 뭐를? 무의식, 의식, trace.
해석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앞에 말에 연결시켜서 축적을 하려고 그래도 그 발견한 게 그럼 뭐가 돼야 돼? 깊이가 나와야 되거든? 근데 깊이가 안 나오니까 안 읽고 싶어요. 단어, 단어. 모든 그룹에서 설명하는 말 볼게. 발견한 게 나오겠지? 학습이 leave 남기더라. 어떤 마크 표시는 하더라. 모르겠네. 이거 앞에 문장 읽어야 되겠는데? 그죠? 이 학습이라는 건 뭐예요? 단어 테스트 본 거잖아요. 이해 안 되네. 앞에 거 보고 올게요. 그 단어 암기하는 거 있잖아. 테스트하는 거. 뭐야. 색깔 좀 바꿔서. 아무튼 세 번째 글이 제일 높았고, 그 다음에 meaning level에서 높았고, 빨간색으로 맞아야겠다. 그 의미의 수준에서 높았고, 그게 한 75% 정도 높았다는 거죠. 뭐보다 than부터 이제 비교해서 보겠습니다. 다른 두 그룹, 그 두 그룹이 뭔데? 처리한 단어를 처리했겠죠. aspect 도시 안 하니까. 근데 그거 어떻게 처리했느냐? 레벨이 안 되는 건 아니네. 33%. 대소문자 구분한 게 33%, 라임이 52%. 그러면 아, 이거구나. 우리가 발견했다. 뭐 미약하지만 미약한 어떤 흔적은 좀 있더라. 퍼센트가 있으니까 이 말 이해됐죠? 그 단어의 모든 그룹에서. 단어 암기라는 것이 남겼다. 뭔가 표시는 한 거죠. 앞에서 뭐 이렇게 33%, 뭐 52% 이렇게 있으니까. 알겠지, 그지? 그러나 내용 반대네. 이런 깊이 있는 단어 처리가 개런티 보장했다. 뭐 기억을 보장했다. 말이 되죠. 같은 현상이 사라진다? 연결어도 없는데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. 문장에서도 뭐겠어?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? 대소문자 뭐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? 점점 깊이가 있다는 게 약간 어려워진다는 느낌이잖아. 그죠? 가보겠습니다. 그럼 얘가 틀렸나? 위에 틀린 거 없었지? 그지? 자, 똑같은 현상이 발생, 아니구나. 여기가 틀렸겠구나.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데. 아니, 몰라. 또 봐볼게. 같은 말이니까. 학생들 만든 노력을 하는, 이해하는데. 이게 무슨 말이야? 너무 단어가 쉬워도 깊이 있게 뭔가 해야 되는. 이걸 얘기하는 거지, 그지? 오케이. 이런 학생들, 스스로 한 학생들, 이런 학생들이 여기는 웃기는 거고, 선생님의 지침 없이 보여주더라. 더 좋은 retention이 뭐지? 유지, 정보를 유지하더라. 기억했다는 거죠.
됐습니까? 예. 가봅시다. 아, 끝난 거잖아. 다음 거 할게요. 아, 여기 있네. 그러면 방법, support하는 애들을, 방법들이 나왔나? 뭐, 학습에 어려움을 갖고 있는 애들? support도 아니네. 애들 support하는 것도 아니고. 동기부여와 버려. 깊이. Semantic 의미라는 건 단어의 의미를 얘기하겠지. 이런 깊이가 어떻게 영향을 주는가 기억해. 무의식적인 언어 학습? 이걸 얘기하지 않아요. 얘는 깊이 있는 언어 학습입니다. 언어, 우리가 말하는 언어 그냥 꺼지라 그러고 영향 준다 말도 안 될 것 같고. 이해됐지, 그지? 자, 숙제가 이거 하나야? 아, 조금밖에 안 줬네. 뒤에 가서 7번, 8번 두 개 해보세요. 시간은 충분히 드리겠습니다.